서하 유적지가 있는 곳으로 오기는 되게 간단합니다. 예, 아까 북경로에서 17번 버스를 타고 계속 서쪽으로 오면 됩니다. 예, 서하니까 서쪽으로만 계속 오면 여기를 만나게 됩니다. 예, 서하광장이거든요. 여기가 옛날 서하 도읍지였다고 그러네요. 예, 뭐 꽤 넓어요. 예. 여기에 뭐 비석도 있고 여기. 그런데 여기서 서하 얘기를 해야 되겠는데, 예, 서하는 칭기즈칸에게 실제적으로 칭기즈칸이 서하를 치러 가다가, 예, 부상을 당해서 죽게 되죠. 예. 그래서 이 칭기즈칸이 유언으로 남긴 게 서하를 씨를 말려라는, 예, 전부 다 죽여버리라는 그런 유언을 남기고, 예, 저 세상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 유언대로 와서 정말 씨를 말려버려요. 예. 그래가지고 서하라는 거의 민족들은 그 순간 거의 다 없어졌다고 그럽니다. 예, 다 없어졌고요. 원래 불교도들이었는데 거의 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위그르계, 그러니까 투르크 민족이죠. 예, 그 사람들이 거의 자리를 잡고 있어서 지금은 위그르계가 한 40만 명 된다나요? 한 40만 명 정도 되니까 한 17% 정도가, 예, 위구르계고, 나머지는 한족이 차지하는, 예, 나머지 뭐 그한 80%가 넘죠. 예, 그 숫자를 한족들이 채우고 있는 도시입니다. 한 200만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작은 도시가 결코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로 하면 뭐 광역시급 돼야 되는 그런 도시인데요. 여기는, 예, 은찬이죠. 인천이요. 아, 저는 서하 광장에 있고요. 여기가 예전에 그러니까 칭기즈칸이 폐허로 만들어버린, 예, 서하의 도읍지라고 그러네요. 지금은 뭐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인가, 예, 그 기둥만 덩그러니 서 있는 모습이 조금 쓸쓸합니다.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할까요?